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. 오늘 포바이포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. 먼저 간략하게 다시 설명드릴게요. 수요 예측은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이었고요. 결과 발표가 오늘 났어요. 그리고 환불일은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. 상장 예정일은 다음 주 목요일 이십팔 일 되겠습니다. 그러면 변경된 사항 살펴볼게요. 네, 청약일은 똑같고요. 상장일도 똑같고 최소 청약 금액이 변했습니다. 열 주 기준으로 팔만 오천 원이 되었어요. 그만큼 공모가가 비싸진 거예요. 공모가 밴드가 만 천 원에서 만 사천 원이었는데 이번에 상당히 많이 초과했습니다. 할인을 못 받는 수준이에요. 만 칠천 원으로 확정됐고요. 그만큼 기관 수요 예측이 좋았습니다. 천팔백사십육 대 일 수준이었고요. 균등 배정 수량은 예상대로 기관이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우리는 이십이만 주 수준입니다. 영 점 오 주가 나올지 모르겠어요. 저번처럼 더 심해서 영 점 사 주 이 정도 나온다면 못 받는 분들이 더 많을 듯 보입니다. 예상 시총은 더 커졌습니다. 상단보다도 높게 형성됐기 때문에 천칠백삼십팔억 수준이고요. 환불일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. 먼저 산출 내역을 보면요. 아까 말씀드린 거랑 똑같죠. 만 천 원에서 만 사천 원인데 초과하면서 할인을 거진 못 받았어요. 영 점 오사 퍼센트 수준으로 할인을 받아서 애초에 평가했던 금액만큼 측정이 되었습니다. 만 칠천 원이 되었고요. 수요 예측을 확인할게요. 수요 예측 신청 가격 분포를 보면, 어, 다른 종목보다 확실하게 뛰어납니다. 다들 비싸게 살 생각이었나 봐요. 밴드 상단 칠십오 퍼센트 이하는 전혀 없어요. 전혀 제시한 금액이 없고요. 차라리 미제시가 있죠. 미제시가 어느 정도 있고 대신에 전부 다 상단입니다. 밴드 상위 칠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사이가 이십사 건이고요. 나머지 천칠백십 건이 모두 밴드 상단 초과를 하면서 공모가가 비싸게 형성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확약은 얼마나 잡았을까요? 최근에 있었던 공모주 중에 가장 확약 비율이 많은 것 같아요. 오십사 퍼센트나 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. 십오 일 확약은 백오십일 건, 그리고 일 개월 확약이 이백 건, 가장 많은 건 삼 개월 확약입니다. 오백이십이 건으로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어요. 만약에 적은 기간 확약만 많다면 어느 정도 빠져나갈 생각을 할 것 같잖아요. 그런데 이제 십오 일 확약이 가장 적고 삼 개월이 가장 많다는 건 장기적으로 봐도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보입니다. 기관들이 비싸게 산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확약만 봐도 확실히 그렇고요. 이번 공모주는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전에 맥스트 같은 경우도 따상을 하고 나서도 연상을 계속 갔는데 그런 흐름이 포바이포에서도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됩니다. 그러면 모두 내일 청약 잘 하시고요. 모두 한 주씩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